우리 유치님들 모두 장수하고 싶죠? 장수하면 뭐해? 아, 요즘에 장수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다 식물인간처럼 장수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아, 제가 오늘 장수를 하는데 건강하게 장수하는 방법, 식물인간처럼 장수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건강하게 장수하는 방법을, 방법? 비결, 비결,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사기친다고요? 아, 난 사기 안 친다니까. 난 사기를 모르고 사는 사람이야. 어려서 사기 그릇에 내가 밥은 먹어봤어도 사기는 안 쳤어. 사기를 깨기면, 깨기는 했지. 자, 또 무슨 얘기냐면요. 어, 지금 이렇게 더덕을, 어, 옮겨 심고 있어요. 이게 한 사 년에서 오 년 차 종근인데 아주 실하죠. 그러면 그냥 거기다 냅두지 왜 옮겨 심느냐 이러시는 분도 있죠. 근데 이제 뿌리 식물의 단점 중에 하나가 잘 썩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썩지 않게 이렇게 배수가 잘 되는 마사토의 땅이 있으면은 옮겨 심으면 좋죠. 그래서 이제 옮겨 심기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죠? 그냥 육 년 있다 캐면 인삼처럼 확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얘들이 썩, 썩는 걸 모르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옮겨 심는데, 자, 방법은 지난번에 그 산양삼 옮겨 심기 한 거 그거랑 비슷해요. 자, 종근을 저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눕히고 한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이뛰기를 한 다음에 넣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렁이렁 이렁. 내가 이렁이렁 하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렁이렁. 이렁이렁이 엄청 중요해. 예, 우리나라 사자 성어로 이렁이렁을 바꾸면은 대충 철저히. 아, 오자, 오자 성어네. 대충 철저히. 이거 이렁이렁 못하면 농사 못 져요. 이렁이렁을 잘해야 돼. 자, 이렇게 옮겨 심는데 한 가지 이제 빠진 게 있어요. 맞추시는 분은 내가 이거 저기 더덕 아주 좋은 거 실한 거 드릴게. 뭐가 빠졌나? 여기까지 보고, 아, 저는 이거 또 빼놨네 하는 거.
그게 뭐냐면은 토양 살충제, 토양 살충제. 아씨, 네, 기생충이 많아서 발음이 잘 안 나오나 봐. 속에서부터 거부하나 봐. 토양 살충제를 뿌려야 되는데 에, 준비를 못했어. 요거 왜냐면은 벌러지가 생겨서 다 갉아먹으면 또 허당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실 때는 토양 살충제를 살짝 이렁이렁 뿌리는 게 중요하니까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이제 서두에 드린 말씀이 장수하면서 거기다가 건강한 비법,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지금부터가. <laughs> 자, 저거 심는 거는 이제 잠깐 뒤로 하고, 제가 옮겨 심기를 하기 위해서 더덕 종근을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어요. 이게 이제 지금 심은 거는 저 요거는 좀 실한 것들 골라놓은 거, 사 년 차. 이거는 이제 어 뭐 이 년 삼 년 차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완전히 이제 더덕 밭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어 상품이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요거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아, 오늘은 퀴즈가 잘 나가네. 돌발 퀴즈가. 더덕 상품 받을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이거는 이런 것들은 사가지가 없는 놈들이에요. <clears throat> 아니 이렇게 크고 좋은 게 왜 사가지가 없어? 하시는 분도 있겠죠. 왜 사가지가 없냐 하면은 상품성이 없다는 거야. 내가 싸가지가 없다고 하면은 욕하는 줄 알 거 아니야. 이게 잔뿌리가 많으면은 옆으로만 퍼지기만 하지 굵질 않아. 그래서 상품성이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떻게 쓰느냐 하면은 심어 놓고 어 이제 잎을, 더덕잎을 따먹는다든가, 아니면은 어 그거 열매 맺히면 이제 열매 반 용으로다가 이렇게 사용하면 좋아요. 이 상품성 없는 것들이야. 다 뭐 무조건 나쁘다 이게 아니라 용도에 따라서 다른 거죠. 그래서 제가 싸가지라고 안 그러고 사가지라고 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참 뿌리 식물이 이 키우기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요거는 이제 더덕은 어 그냥 심어놓고 이걸로 땡이냐, 그게 아닙니다. 심어놓고 사후 관리가 중요한데, 아까도 종종 말씀드렸지만은 어 배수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필히 비가림을 해줘야 돼. 자, 우리 집에서 자 눈을 들어 딱 보면은 저기 보이는 게 흐리한가? 인삼밭이에요. 인삼밭. 이제 여기 충북 괴산 칠성면은 인삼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인삼밭은 저기 비가림도 했고 해가림도 했어. 그런데 더덕은 해가림은 안 해도 비가림은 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비가림하고 해가림하고 어떻게 하느냐? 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장뇌삼 심은 거 영상 한번 보여드렸죠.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크고 있어. 와, 이게 장뇌삼이야. 여기 어딘지 알려주면 사람들도 설이 오겠네. 자, 잘 크고 있죠. 이제 제가 그 말뚝으로 정식으로 해야 되는데, 에, 우선 비가림, 해가림을 했어요. 비가림이라는 것은 비가 안 들어치게 이렇게 안에다가 비닐을 씌우고 이렇게 검은 망을 씌워서 햇빛도 막아주고 어, 비도 안 들어치게 하는 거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기 비 들어가면 다 썩어, 얘들은. 그러니까 그런 조치를 잘 해야지만이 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인삼밭에 저렇게 철, 철통같이 만들어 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이제 자랑질을 좀 해야죠. 자랑질. 무슨 자랑질이라면은 우리 하우스에는 내가 뭐 이거 더덕, 그죠? 그 더덕 그 아 뭐 뭐라 그랬지 그게? 어쨌든 막 얽히고 설키고 해서 어, 슈퍼 더덕. 응. 자, 저 안에도 보면은 이렇게 종분들 심어놓은 게 싹이 탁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하우스 아닌데도 불구하고 다 이렇게 해가림을 해줬어. 이거는 이제 어, 하우스 아니고 산양삼이기 때문에 해주는 거죠.
요거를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좋은 것을 먹으면 그러면은 장수하느냐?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거죠. 아니, 잘 먹으면은, 잘 먹고 어, 잘 싸면은 건강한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런데 잘 먹고 잘 살려면은 비결이 있습니다. 무조건 잘 먹는다 해서 잘 사는 건 아니야. 잘 먹은 다음에 잘 소화를 해야 돼요. 소화를. 잘 소화하는 방법이 어, 땀을 흘리면서 삽질을 해야 돼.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골을 아침부터 삽질해서 만들었어. 두 번째 골 만들다가 제가 어, 영상을 찍으면서 생각한 것이 그겁니다. 이게 삽질하니까 너무 힘들어. 어. 땀도 나고 뭐 힘들기도 하고 땀이 주룩주룩 흘러요. 뭐 어떤 어떤 사람 뭐 주룩주룩 비가 내리는 내 얼굴에서 비가 주룩주룩 내려. 그런데 아씨, 나 이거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 이것이 아니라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즐겁지? 이게 재미나지? 이겁니다. 눈치채셨죠? 일을 하면은 즐겁고 재밌게 하면은 사람이 오래 사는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들 일하실 때 그냥 아니 뭐 드라마에서 옛날 이야기 보면 뭐 어? 뭐 뭐 뭐 뭐 박씨가 뭐 뭘 해주고 갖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 끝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순 사기야. 아니 일하던 머슴님이 갑자기 뭐 뭐 뭐 태몽을 꿔갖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 좋은 마누라 만나서 어? 돈 많이 뭐 돈이 갑자기 나와서 오래 살았다. 그건 뻥이에요. 일하던 사람은 계속 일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 모르니까 식물인간으로 오래 사는 거죠. 저는 제가 귀향해서 가장 값지게 느낀 것이 바로 이거예요. 정말 땀을 흘리면서 그 땀의 대가를 알아갈 때 이것이 사는 맛이고 재미다. 이 맛이 산양삼보다 더덕보다 더 영양가가 있고 더 오래 사는데 중요한 요소다. 요게 핵심이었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아, 마무리를 못했어요. 이게 상토라고 하죠. 상토. 어. 자, 제가 이제 여기다 심었는데 어, 이게 마사토라 하더라도 영양분이 부족하잖아요. 상토를 살짝 뿌렸어. 그러면 이 상토의 영양분이 일 년은 갑니다. 일 년.
그래서 처음이니까 이제 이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 오늘 첫날 옮겨 심었어서. 엉덩이에 저게 뭐야? 똥을 그렇게 많이 쌌어? 벌써? 건강, 건강하다는 증거겠지? <laughs> 자, 물을 줄 때도 이게 세게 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살살살살 주는 이유가 세게 틀면 튀잖아요. 그래서 살살살살 이렁이렁이렁 줘야 되는 거죠. 그죠? 제가 그 이렁이렁을 빼놓으면 말이 안 돼. 아니, 장사가 안 돼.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상투 위에다가 이제 이게 지금 이 파란 게 비가림이에요. 비가림. 어, 비 온다는 소식이 있으니까 이게 덮어서 이제 비를 안 맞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농사는요 진짜 힘든 게 정성이에요. 그리고 손이 많이 가. 아, 우리 집에 그런 여자 한 사람 있어. 손이 많이 가는 여자. 똑같아. 아니, 로또 같아. 맞는 게 하나도 없어.